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What's your vision?
겨울입니다. 하지만 우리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산책을 나가기로 하였습니다. 목적지는 앞산전망대. 실수였습니다. 등산을 싫어하는 저에겐 그 얼마 안 되는 높이마저 너무 힘들었습니다. 다리는 처음 경험해보는 등산이 어색하고 힘겨워야 정상인데 저보다 더 잘 오르며 주변 산악인 분들의 어그로를 마음껏 끌어주었습니다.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중력을 이기려는 어리석은 생각을 하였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조금씩, 아주 조금씩 가까워져 오는 전망대를 바라보며 저는 좀 더 힘이 빠졌습니다. 다시 내려가야 하니까요. 거짓말처럼 날씨마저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. 엎친 데 덮쳤습니다. 추워집니다. 돌아갈 수는 있는 거겠죠? 전망대에서 한눈에 들어오는 대구를 바라보며 맑은 공기를 폐 가득 채우고 나니 너무 힘들었습니다. 연인들의 것인지 가족의 것인지 의미가 가득 담겨 있을 것 같은 자물쇠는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진짜 추웠거든요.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. 다리가 바람에 날아가 버릴까 리드줄을 꼭 잡았습니다. 진지하게요. 저물어가는 해를 바라보며 더욱더 춥게 느껴졌습니다. 어떻게 내려가지? 하나 신기했던 점은 전망대에 우체통이 있었습니다. 내가 감성이 부족한 건지 모르겠지만 우체통이 여기 왜 있는 거지? 산책으로 인해 한껏 업이 된 다리는 기분 좋게 엉덩이를 실룩이며 걸어갔습니다. 그래도 하나는 건진 것 같네요.